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30일. 제가 오늘 밤에 태국으로 출국을 하게 됩니다. 공항 가는 길인데 너무 추워. 태국이라 가지고 얇게 입었더니 너무 추워요. 일단 빠르게 가겠습니다. 제가 왜 태국으로 가냐? 제가 이제 갓 20살이 됐는데 고3 동안 팟타이를 그렇게 많이 먹었어요. 팟타이 중독돼가지고 이건 진짜 현지의 맛을 느껴봐야겠다 해서 티켓 끊었습니다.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다녀올 거고요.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 태국 여행 중에 대학 발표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브이로그 하나가 붙으면 대학 붙은 사람의 태국 여행, 떨어지면 영상을 폐기해버리겠죠. 아무튼 너무 춥다. 뛸게요. Let's go, let's go, let's go. 가보자, 가보자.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아, 공항 냄새. 아, 공항 냄새. 아, 지금 큰일 난 게 체크인 카운터 알파벳이 뭔지 몰라. A부터 돌아가 보는 걸로. 어디서 봐야 되는 거지? 어디서 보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아무데나 가고 있습니다. 그 엘리베이터 보면 약간 좀 기분 좋아지는 것 같아. 공항 와가지고 여행 시작하는 느낌? 되게 좋은데? 근데 카운터 어디냐고. 카운터 어디냐고. 출발! 아, 근데 공항 진짜 오랜만이다. 2023년 여름에 인도네시아를 갔었는데 그리고 나서 지금 처음입니다. 한 1년 반 정도 지나서 공항에 왔는데 뭔지 모르겠는데 공항 냄새가 나. 공항 냄새가 나. 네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수속 다 마쳤습니다. 지금 문제가 하나 생긴 게 지금 시간이 4시 13분이거든요. 근데 비행기가 9시 15분 거야. 그럼 지금 5시간을 뺑이를 까야 된다는 건데 생각 좀 해볼게요. <laughs> 여기서 놀면 안 되나? 지금 살짝 잘못된 선택을 한 것 같은 게 너무 일찍 들어온 것 같은데? 아니, 밥도 먹어야 되는데 좀 이따 저녁 먹고 비행기 타야 되는데 밥은 어디서 먹지? 컨텐츠 부족, 컨텐츠 부족, 비상. 진짜 비상. 컨텐츠가 너무 없는데? 그냥 앉아서 태고나 해야 되나? 아니, 제가 지금 버거킹을 거의 한 20분을 걸려서 걸어갔다 왔는데 거의 왕복 30분? 아니, 여기 앞에 음식 좀 있어. 아니, 그냥 저기서 먹을걸. 너무 다리 아픈데 지금. 일단 먹을게요. 자는 척이었고요. 진짜 잘게요.
지금 출발 1시간 전입니다. 아니 이게 공항을 너무 쓸데없이 빨리 와버렸어. 한 다음부터 올 때 한 3시간 전에만 와도 될 것 같아요. 입국 그 체크인? 수속하는 것도 그냥 그 여권 띡 대니까 바로 되고, 거의 한 3분 만에 바로 여기 면세점 쪽으로 들어와가지고 거의 4시간을 지금 뭘 했냐면 일단 밥 먹었고 버거킹 음악 좀 듣고 eSIM 신청하고 그 다음에 한 2시간 잤습니다. 양치했고 모르겠어요. 일단 엄마한테 전화 좀 할게요. 아, 나 핸드폰 두고 왔다. 여보세요? 나 지금 1시간 뒤에 나가요.
본인의 탑승권과 여권의 사진만을 보이며 저희 직원에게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렸다. 갑시다. 가보자. 줄 너무 긴데? 아, 가보자 진짜. 아, 너무 신난다. 진짜 너무 신난다. 감사합니다. 아니 비행기 탔는데 다리가 너무 좁아버려. 이거 뭐야? 손가락 하나 정도? 그래서 지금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가 없어. 영화를 못 보고 6시간을 가야 돼. 근데 밤 비행기니까 그냥 갈게요. 자야지. 옆자리에는 아무도 없는데 옆에 다음 다음 칸에 우리나라 분은 아니신 외국분이 계시고, 그래서 애매하게 편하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세는 딱 잡았는데 이런 느낌. 다리는 뻗었어요. 옆자리에 사람 없는 게 그래도 안 낑기고 다행이죠. 갔다 올게요. 아니 근데 얼굴 왜 이렇게 나오지? 광각이라 그런가? 좀 웃기게 나와. 아무튼 갔다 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나가버리기. 더운 거는 못 느끼겠는데 냄새가 완전히 더운 냄새다. 약간 요런 느낌. 약간 공기가 달라지네. 방콕에 도착을 했습니다. 방콕 시티. 진짜 개빡셌다. 아니, 입국 심사를 왜 이렇게 힘들게 해? 거의 다른 사람들은 그냥 쑥쑥 지나갔는데 나는 거의 뭐 한 5분 10분 한 것 같아. 막 돌아가는 티켓 보여달라 하고 어디서 자는지 그것도 핸드폰으로 다 보여주라 하고 그래가지고 영어도 잘 못하는데 챗GPT가 4층에 잘 데가 좀 있다 해가지고 그로 가겠습니다. 의자가 평평하대요. 근데 여기서 근데 사람이 많구나. 아니 지금 여기 시간이 새벽 2시거든요. 사람이 엄청 많아. 지금 한 번에 몰려왔나 봐요, 비행기가. 뒤에 중국인이랑 싸움 날 뻔했어요. 자꾸 가방 툭툭 쳐가지고 새치기 하려 하길래 열받아가지고 한번 노려봤는데 막 안경 벗으라고. 아니 나 혼자 와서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런가? Are you traveling alone? 이러면서. 근데 그 입국 심사관 누님 좀 아름다우셨어요. 아니 환전하라는데 이 변수 뭐야? 아니 1시간 뒤에 오라고? 사실 여기서 4시간 동안 뺑이치고 있을 거긴 한데, 근데 새벽 2시인데도 KFC 이런 게 다 열었어. 뭘 먹지? 아니 지금 환전소를 새로 찾아가지고 환전을 했는데, 아니 이 사람들 영어를 내가 영어가 딸려가지고 못 알아듣겠어. 4층에 아니 챗GPT 이 새끼 멍청한 거 아니야? 아니 챗GPT가 4층에 쉴 데 많다 이 발언 해가지고 4층 올라왔는데 지금 문제가 뭐냐, 지금 약간 남인도 남아시아 사람들 피부색으로 봤을 때 남아시아 사람들이 다 점령을 하고 있어요. 일단 그래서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근데 오, 생각보다 안 더운데? 밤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안 더. 아 너무 습하다 진짜. 확실히 습한 게 확실히 느껴지네. 지금 새벽 2시 6시 44분에 해가 뜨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 6시 반쯤에 그 시내 가는 첫 차가 있다고 들어가지고 3시간 동안 뻐겨야 됩니다. 근데 어디를 가냐고. 아니 사람이 너무 많아. 아니 저는 오후 2시에 와서 사람이 그렇게 많이 없을 줄 알았어. 지금 멀리서 이렇게 보는데 그 의자에는 사람이 꽉 차 있는 것 같고 답이 안 나온다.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앉아 말아. 앉아 선택해? 일단 앉아. 일단 잘게요. 아니 각이 안 나오는데 <laughs> 잘.